안녕하세요. 클라우드 저장 서비스 하면 딱 떠오르는 기업 Box. 다들 아시죠?
네, 아마 많이들 쓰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Box가 최근에 인공지능 AI 분야에서 아주 그냥 눈에 띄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실적이 시장 예상을 훨씬 뛰어넘으면서 주가도 바로 반응했죠.
네, 3%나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Box가 어떻게 단순한 저장 서비스를 넘어서 AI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는지 그 성공 스토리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실적하고 전략 중심으로요.
좋습니다. Box 스스로도 콘텐츠와 인공지능의 교차점에 서 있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과정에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그런 포부를 밝히고 있는 거죠.
아, 콘텐츠와 인공지능의 교차점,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네, 요즘같이 기술 변화 빠르고 경쟁 치열한 환경에서 시장 기대치를 넘어섰다는 거, 이건 진짜 주목해야 할 성과입니다. 기업들이 그 방대한 데이터를 어떻게 더 잘 관리하고 활용할까 다들 고민하잖아요. 바로 이 시점에 Box가 뭔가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셈이죠.
말씀하신 대로 그 전략이 실제 성과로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구체적인 숫자들을 좀 볼까요? 2025년 2분기 실적을 보니까 투자자들이 주로 보는 지표죠. 비GAAP 기준 조정 주당순이익 EPS가 0.33달러, 그리고 매출은 2억 9,400만 달러, 둘 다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어요.
맞습니다. 특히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9% 성장했는데요. 이게 환율 영향을 빼면 한 7% 정도 성장한 겁니다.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더 인상적인 건 단순히 외형만 커진 게 아니라 수익성도 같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 수익성 개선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보면 될까요?
네, 그 비GAAP 기준으로 총 이익률을 한번 보세요. 무려 81.4%에 달해요.
81.4%요? 와, 매출에서 원가 뺀 이익률이 그렇게 높다고요?
네, 그러니까 Box 서비스의 기본적인 수익 구조가 아주 탄탄하다는 의미죠. 여기에 더해서 영업이익률도 28.6%를 기록했는데 이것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조금이지만 올랐어요. 28.4%였거든요.
매출이 늘면서도 비용 통제도 잘하고 있다 이런 증거군요.
그렇죠.
와, 80% 넘는 총 이익률은 진짜 대단한데요. 단순히 매출만 키우는 게 아니라 내실도 정말 탄탄하게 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이번 실적 발표에서 유독 강조된 지표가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잔여 이행 의무, 영어로는 RPO라고 하는데요.
RPO요. 좀 생소한데요?
네, Remaining Performance Obligations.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기업이 고객하고 계약을 맺잖아요. 그래서 미래에 제공하기로 약속한 서비스에 대해서 앞으로 받게 될 매출, 그러니까 확보된 미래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아하, 그러니까 이미 계약은 끝났고 미래에 매출로 잡힐 금액을 미리 보여주는 지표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죠?
이 RPO가 기업의 미래 성장성이나 안정성을 예측하는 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거든요. Box의 경우는 총 RPO가 무려 15억 달러에 달했어요.
15억 달러요. 와.
네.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요. 이걸 단기 계약이랑 장기 계약으로 나눠볼 때 나타나요. 1년 안에 매출로 잡힐 가능성이 높은 단기 RPO. 이게 8억 1,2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2% 증가했고요. 어떤 발표에서는 CFO가 16% 증가했다고도 했는데 뭐 아무튼 두 자릿수 성장은 확실합니다.
단기 계약 확보도 아주 견조하군요. 그럼 장기 계약은 어떤가요? 여기서 뭔가 좀 보이는 게 있나요?
네, 바로 여기서 Box의 AI 전략에 대한 고객들의 신뢰가 드러난다고 볼 수 있어요. 1년 이후에 장기 계약 금액을 나타내는 장기 RPO 있잖아요. 이게 6억 6,400만 달러인데 전년 대비 무려 21%나 급증했습니다.
21%요? 장기 계약이 그렇게 늘었다고요?
네. 이 높은 RPO 성장률, 특히 장기 계약이 21% 증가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Box의 AI 전략이 뭐 그냥 실험이나 유행 따라 하기가 아니라 기업들이 진짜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큼 실질적인 가치를 준다는 강력한 증거죠.
아, 고객들이 Box의 AI 비전에 실제로 돈을 걸고 있다. 이런 뜻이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번 분기 실적만 좋았던 게 아니라 앞으로의 매출 파이프라인이 매우 탄탄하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확실히 미래 성장 동력을 미리 확보해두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한테는 정말 매력적인 시그널이겠네요. 결국 이 모든 성장의 중심에는 아까 말씀하셨던 그 AI 전략이 있는 거군요. CEO 에런 레비도 계속 그 콘텐츠와 인공지능의 교차점에 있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Enterprise Advanced라는 제품 반응이 좋다고 들었어요. 이게 정확히 뭐죠?
네, Enterprise Advanced는 Box가 제공하는 여러 핵심적인 지능형 기능들을 하나로 묶은 뭐랄까 종합 프리미엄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세 가지 축이 있어요. 첫째는 지능형 workflow 자동화.
Workflow 자동화요?
네. 예를 들어 계약서가 딱 업로드되면 자동으로 법무팀 검토 목록에 추가하고 특정 조항만 쏙 뽑아서 요약해주고 이런 반복 업무를 AI가 알아서 처리해주는 기능이에요. 둘째는 고급 AI 기능, 문서 요약이나 정보 추출, 이미지 분석 같은 거요. 콘텐츠 자체에서 더 깊은 의미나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이죠. 마지막으로는 특정 작업을 스스로 수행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 기능까지 포함됩니다.
와.
물론 이 모든 건 Box의 아주 강력한 보안이랑 규정 준수 기능 위에서 안전하게 돌아가고요.
와, 그러니까 단순히 파일 저장소를 넘어서 기업 콘텐츠를 활용한 실제 업무 프로세스 자체를 AI로 혁신하겠다. 이런 의지가 담긴 제품이군요. 예를 들면 뭐 마케팅팀이 캠페인 결과 보고서를 Box에 올리면 AI가 알아서 핵심 성과 지표 뽑아서 요약해주고 관련 부서에 바로 알려주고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네, 정확히 그런 시나리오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기업 내부에는 계약서, 기술 문서, 고객 피드백, 회의록, 디자인 파일, 영상, 진짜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많죠.
그런데 이런 데이터 상당수가 정형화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검색하거나 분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이걸 비정형 데이터라고 부르거든요. 형태가 딱 정해지지 않은 데이터라는 뜻인데 Box에게 AI가 왜 중요하냐? 바로 이 방대한 비정형 데이터를 다루는데 AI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아, 비정형 데이터 처리.
네, 사람이 일일이 확인하고 분류하고 필요한 정보 찾아서 활용하려면 시간, 노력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근데 AI는 이 작업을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죠. 그래서 Box의 AI 솔루션은 고객사들이 이 비정형 데이터 속에서 숨겨진 가치를 찾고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이건 뭐 현재 거의 모든 기업이 AI 도입해서 경쟁력 강화하려는 큰 흐름하고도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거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외부 협력을 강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던데요. 오픈AI의 차세대 언어 모델 GPT-5하고 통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고, 또 아마존 웹 서비스 AWS의 AI 서비스인 Bedrock Agent Core 지원도 추가했고요. 이미 긴밀하게 협력하던 세일즈포스하고의 파트너십도 더 확대한다고 밝혔어요. 자체 AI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외부의 강력한 AI 기술들을 막 자기네 플랫폼으로 끌어들이려는 전략 같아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아주 중요한 움직임인데요. Box가 단순히 AI 기능을 제공하는 걸 넘어서 자기네 플랫폼을 기업 내 모든 컨텐츠하고 다양한 AI 기술이 만나는 일종의 허브로 만들려는 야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AI 허브요?
네, GPT-5 통합은 그냥 최신 모델 쓴다는 게 아니라 Box 안에 저장된 그 방대한 문서를 기반으로 사용자가 훨씬 복잡한 질문을 하고 더 정교한 요약을 만들고 뭐 새로운 컨텐츠 초안까지 만드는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AWS나 세일즈포스 연동 강화는 기업들이 이미 쓰고 있는 다른 핵심 업무 시스템들하고 Box의 컨텐츠, AI 기능이 아주 매끄럽게 연결돼서 시너지를 내게 하겠다는 의도고요.
그렇군요.
결과적으로는 기업 고객들이 Box 플랫폼을 더 깊숙이, 더 넓게 쓰도록 유도하고 한 번 쓰면 다른 서비스로 쉽게 못 바꾸게 하는 lock-in 효과도 강화하고 뭐 장기적인 기업 채택을 가속화하려는 전략이죠. 일종의 개방형 생태계를 만들어서 플랫폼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아주 단단히 하려는 전략이군요. 자, 그럼 다음 분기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Box는 다음 분기인 3분기 매출을 2억 9,800만 달러에서 2억 9,900만 달러 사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정 EPS는 0.31달러에서 0.32달러를 제시했고요.
시장 기대치랑 비슷한 수준인가요?
네, 이 전망치가 현재 시장 기대치하고 거의 비슷해요.
전년 동기랑 비교하면 한 8% 정도 매출 성장인데 2분기 성장률 9%보다는 약간 둔화된 수치긴 하죠. 그리고 최근에 달러가 강세잖아요. 이런 환율 변동이 EPS에는 약간 부담을 줄 수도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고요.
아, 성장세가 약간 주춤할 수도 있다. 연간 전망은 어떤가요? 그대로 가나요?
연간 실적 가이던스, 그러니까 2025 회계연도 전체 전망은 기존 예측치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매출은 11억 7천만 달러에서 11억 7,500만 달러 사이, 비GAAP EPS는 1.26달러에서 1.28달러를 예상하고 있어요. 큰 틀에서는 꾸준한 성장을 이어갈 걸로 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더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 흥미로운 점을 짚어보면요. 이 전체 매출 성장의 상당 부분이 해외 시장에서의 아주 강력한 성과 덕분이라는 점이에요.
해외 시장이요? 어느 지역에서 특히 성과가 좋은 건가요?
특히 일본 시장에서의 성장이 아주 두드러집니다. 놀랍게도 Box 전체 해외 매출의 약 65%가 일본에서 발생할 정도라고 해요.
오.
네. 이게 뭘 보여주냐면 Box의 솔루션이 특정 문화권이나 시장 환경을 넘어서 글로벌하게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아마 일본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수요하고 Box의 콘텐츠 관리, AI 기능이 딱 맞아떨어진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일본 시장 성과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물론 뭐 특정 지역 의존도가 너무 높아지는 건 아닌지 장기적으로 볼 필요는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로 봐야겠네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꾸준한 매출 성장에 80% 넘는 높은 수익성, 그리고 아까 봤던 RPO를 통해 확인된 안정적인 장기 계약 확보 능력까지 매력적인 요소가 정말 많아 보입니다.
네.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Box는 AI를 중심으로 한 지능형 콘텐츠 클라우드라는 자신들의 전략을 아주 성공적으로 실행하면서 시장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최신 기술 트렌드를 그냥 쫓아가는 걸 넘어서요. 실제 기업 고객들이 딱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 예를 들어 비정형 데이터 관리 어려움이라던가 업무 효율성 향상 같은 구체적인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해결해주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다.
그렇죠. 포스트 팬데믹 시대를 맞아서 많은 기업들이 원격 근무, 하이브리드 근무 지원하고 업무 방식 혁신하고 디지털 전환 가속화하고 있잖아요. Box의 이런 성장은 이런 거시적인 흐름하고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거죠. 디지털 업무 환경 변화의 핵심 플레이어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Box의 사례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AI가 더 이상 뭐 먼 미래의 기술이나 그냥 유행어가 아니라 기업이 가진 그 방대한 컨텐츠라는 자산을 관리하고 분석하고 또 활용하는 방식에 진짜 실질적인 가치와 효율성을 더하는 핵심 동력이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점 아닐까요?
맞아요. 핵심 동력.
단순히 파일을 저장하는 클라우드 저장소를 넘어서 컨텐츠 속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고 반복적인 업무는 자동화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지능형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네, 정확합니다. Box의 성공은 AI 기술, 특히 생성형 AI 같은 기술을 실제 비즈니스 문제 해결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접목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라고 생각해요.
혹시 지금 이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매일 처리하는 수많은 문서들, 이메일, 보고서, 회의 자료들. 만약 이런 콘텐츠들을 AI가 지능적으로 관리하고 분석해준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는 거죠.
네, 재밌는 상상이네요.
예를 들어 뭐 매주 몇 시간씩 걸리던 보고서 작성이 몇 분 만에 초안이 뚝딱 완성된다거나 아니면 과거 프로젝트 자료 찾으려고 막 폴더 뒤지던 시간을 아끼고 AI한테 그냥 질문해서 바로 필요한 정보를 얻는 그런 변화요. Box의 사례는 이런 변화가 더 이상 막연한 미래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Box라는 기업이 AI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인상적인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지 그 배경과 의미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AI가 실제 비즈니스 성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흥미로운 시간이었네요.
네, 저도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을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죠?
지금까지 Box의 전략은 기업 내에 이미 존재하는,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기존의 콘텐츠를 AI를 활용해서 더 잘 관리하고 분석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앞으로 AI 기술, 특히 생성형 AI가 더욱 발전하고 보편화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AI 자체가 새로운 보고서, 코드, 디자인 시안, 마케팅 문구, 심지어 전략 제안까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대한 양의 새로운 AI 생성 콘텐츠를 만들어낼 거란 말이죠.
아, AI가 컨텐츠 소비자를 넘어서 이제 생산자가 되는 시대가 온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AI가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콘텐츠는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해야 할까요? 이 콘텐츠들의 저작권이나 소유권 문제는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잘못되거나 편향된 정보가 확산되는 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문제들이네요.
네, 그리고 이 AI 생성 콘텐츠를 조직 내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활용할 것인가 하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과제가 우리 앞에 놓이게 될 거라는 거죠.
현재 Box 같은 기업들이 기존 컨텐츠 관리에 AI를 접목하는 데 성공하고 있다면 다음 단계는 바로 이 AI가 생성한 컨텐츠를 관리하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내놓는 것이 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고민과 기술 발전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AI가 생성하는 콘텐츠의 관리라는 정말 중요하고도 복잡한 질문을 던져주셨습니다. 기술 발전과 함께 우리가 풀어야 할 또 다른 숙제인 셈이네요. 이 문제에 대한 고민도 앞으로 계속 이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